뭐지?
어.
근데 빗소리가 엄청나네.
그러니까 계속 들리는데?
와, 진짜 아름다운데? 저는 이런 소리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저 좋아해요.
예.
방에 근데 이게 조건이 있어.
예.
밖에 비가 오고 나는 누워 있어야 돼. <laughs> 맞아, 맞아.
음.
누워 있어야 돼.
그럼 누워서 뭘 하겠어?
누워서 해. 나는 솔로.
누워서 나는 솔로 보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솔로 보는 거지. 아니, 광팬이라고 안 그래도 들어가지고.
아, 맞아, 맞아.
거의 매일 보고 리뷰 보고 나솔 사계도 보고.
맞아. 맞아. 일단 내 유튜브를 켜면은 알고리즘에 나는 솔로 리뷰 영상이 이렇게 뜨고 있지.
와우, 대단하시군요.
어.
근데 나솔에 이제 그 범죄자 이 면회를 갔다가 사귀게 된 변호사 에피소드가 나오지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그 돌싱 변호사님 그런
않습니까? 예, 그니까.
정숙 누나 나오지.
에피소드도 나오고 또 거기 에피소드에 보니까 배우자의 거짓말로 인해서 이혼한 사례들이 또 여러 개가 나오던데 22기 현숙님 같은 경우는 또 배우자가 고금리 대출을 몰래 16개를 받은 거를 뒤늦게 알게 돼서 이혼했다고 하고, 그리고 예전에 또 요 분이 계시지.
예. 맞아, 맞아, 맞아. 그니까.
또 10기 영철님은 알고 보니까 아까 전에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자녀가 자기 친자식이
응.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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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었던 거야. 그래서 이혼을 했다고 했어.
오, 맞아, 맞아.
맞아.
아,
거짓말이 정말 이혼 사유가 되는 거지.
맞아.
그니까 이런 거짓말 관련한 또 에피소드를 또 준비해줬는데 어떤 사연인지.
그 나도 나는 솔로 보다 보니까 이번에 22기 상철님이 나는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이 이상형이다. 뭐 그런 얘기 좀
엄청 당했나
맞아.
하거든.
보다.
그
어.
엄청 당했어.
상철님도 상대방 귀책 사유로 이혼을 했다고 했거든. 그러니까 뭔가 그런 게 연관이 되어 있지 않을까?
맞아.
대부분 다 이제 상대방이 거짓말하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위자료 청구하고 이혼 소송하고 하겠지.
혹시 거짓말 하신 거 있으신가요?
아니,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결혼 과정에서?
<laughs>
<laughs> 아, 일단 표정부터 약간 가식적인데.
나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
<laughs> 거짓말
저는 거짓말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못해. 이 방송에
아, 못해, 못해.
어.
카메라를 보는 그 눈빛을 봤을 때 느끼는데
아,
음.
거짓말 연기력이 없어.
어.
거짓말 잘 하는지.
저요?
응.
저 잘해요.
어!
<laughs>
아, 좀 연락 좀 해줘야겠다.
<laughs> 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 다 아는 사람으로 엮여 있는데 말이야.
그러니까. 좀.
아직 뭐 치명적인 건 없고 그냥 소소하게
음.
소소한.
술 먹으러 가는데 그냥 일하는 사람들이랑 술 먹으러 와서 아니 일도 뭐 엮여 있는 거지 이 정도.
뭐 일도 엮여
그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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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술자리들.
있고 친분도 있고 이런. 아, 알겠어.
예, 그렇습니다.
그치. 일 정도 거짓말은 괜찮은데 내가 얘기해줄 이 사연은 단순한 거짓말이 아니야. 어.
오.
<laughs> 뭔지 너무 궁금해.
내가 그래서 찾아봤더니 엄청난 거짓말 사연이 하나 있더라고.
어떤 얘기였길래. 오.
우리나라 사연인가?
우리나라 사연이지. 어.
<gasps>
오.
우리나라 사연인데 어떤 거냐면 무려 12년 동안 자기 배우자를 깜짝같이 속인 사연이야.
12년 동안이나 같이 사는 사람을?
12년 동안.
12년이면 대단한데?
한국 여성 A씨는 2012년에 알바니아 출신 남성을 만나서 결혼했거든.
그러면 외국인인 거네?
외국인이네?
외국인이야.
아.
외국인을 만나서 결혼했고 이 두 사람은 10년 넘게 결혼 생활 잘 하고 있었어. 심지어 남편 B씨는 한국인 아내와 결혼한 뒤에 귀화 절차도 밟고 그리고 3년 뒤에는 한국 국적까지 취득했거든.
음.
착실히 잘 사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냥 한국인도 됐고.
그런데 결혼 생활 12년 만에 남편 B씨의 무시무시한 정체가 탄로나 버린 거야.
뭐지?
무시무시?
무시무시?
뭐야?
오들오들 해야 되는 거야, 이래.
오들오들.
우리가 상상하는 거짓말 수준 아니고, 이 남편 정체는 29년 전 알바니아에서 강도 살인죄로 감옥에 갇혔다가 탈옥한 사람이었어.
어, <gasps> 29년 전?
아니 근데 그런 사람이 어떻게 한국에서 한국인이랑 결혼해?
와. 그러게. 그걸 어떻게 숨기고 올 수 있었지?
와, 근데 진짜 무섭긴 하다.
음,
알바니아 법원에 뭐 물어볼 수도 없고.
그러게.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되게 신기해.
그게 어떻게 된 일이었어? 음,
한번 들어봐.
음,
때는 1995년인데 이 남편 B씨는 알바니아에서 택시 운전기사를 흉기로 살해하고 그 택시를 탈취해서 도주했어.
오.
그것 때문에 무기징역 선고받았지.
음,
그리고 2년 정도 복역했을 때 알바니아에서 폭동이 일어난 거야.
음.
아.
그 폭동을 틈타 이 사람은 탈옥을 해.
아, 무기징역인데 그때 탈옥을 했으니까 올 수가 있었구나.
무기징역에 탈옥을 한 거지. 그때 정치적인 문제로 한창 시위가 있었거든.
<gasps> 와.
예, 참고로 알바니아가 국가 전체가 다단계에 당해서 정부도 다단계 사기에 당해서 97년쯤에 나라가 부도날 뻔했어.
에? 에? <gasps> 국가가 다단계를 당했다고?
어.
다단계 사기꾼한테 나라가 당했어.
어, 와.
국가가 다단계에 돈을 넣었어.
그 사기꾼 누구지? 궁금하다.
그니까 이런 건 나중에 경제범죄 특집에 한번 하면 되겠다.
응. 그런 걸 해. 오, 궁금하다.
<laughs>
아마 그때 아마
맞아.
어, 이게
이렇게 이런 사람들 다 도망
맞아.
나와.
그
나오고 그랬을 거예요.
오.
폭동 때 나라 전체가 막 수습이 안 되고 이런 상황을 틈타서 이제 도주를 한 거지.
<gasps> 이야. 와, 탈옥. 와.
그리고 나서 지적장애를 앓고 있는 알바니아 C씨의 명의를 도용해서 여권을 만들어서 미국으로 도주를 해.
음. 음.
오.
그렇게 미국과 캐나다에서 도피 생활을 이어가던 B씨는 2011년 11월에 한국에 들어왔어.
음.
그리고는 한국인 여성 A씨를 만나게 된 거지.
아. <gasps>
와. 근데 이거 완전 사기잖아.
완전 사기지. 속아서 결혼한 거잖아. 이게 자신이 강도살인죄로 수감 중이던 탈옥범인 것도 또 자신의 신분까지도 거짓인 상태로 결혼해 살고 있었던 거니까.
음. 음.
그 부인 A씨는 남편의 진실을 전혀 몰랐다고 해.
<gasps> 어떻게 몰랐을까?
아니 모르면 이거 막 다 고소고발하고 막 다 무효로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음.
이게 사기 결혼은 돼도 이게 사기죄는 성립이 안 되거든.
음.
아.
알다시피 형법상 사기죄는 우선 부인을 속여서 재산상의 이익을 얻은 게 아니기 때문에 사기죄도 성립이 안 하거니와 설령 설립할지라도 배우자 간의 사기죄는 형이 면제되거든.
맞아, 맞아.
아, 사기는 재산상의 이득을 봐야 되는데 내가 막 아내를 사기를 친다고 해도 아내 돈 10만 원이 나한테 오든 이 집안에는 돈이 변동이 없으니까.
자기가 본 게 없지. 음. 음.
내가 거짓말해서 결혼한 건 맞지만 뭐 사기를 친 건 아니니까.
음. 그러면 지금 그 B 씨는 한국 감옥에 들어가 있어?
아니. 그 법무부는 붙잡힌 B씨를 바로 알바니아로 송환했어.
음.
그리고 대한민국 국적도 취득했던 것도 박탈했지.
아.
아, 그럼 아내는 법적 대응을 이걸 한 거야?
보통 이런 경우에는 이혼을 하거나 이제 혼인 취소 소송을 할 수 있는데 이것도 보통은 실익이 있어야 돼.
음.
보통 혼인 취소를 한다고 하면 사기로 인한 혼인 취소를 할 텐데 이 경우에는 이제 재산을 분할하거나 위자료를 청구한다는 실익이 있어야지만 가능하거든.
음. 실익이 있어야 돼.
근데 이 사람 어떻게 붙잡은 거야?
어쨌든 알바니아에서 계속 추적을 하고 있었대. 알바니아에서
아,
오, <gasps> 대단하다.
추적해가지고 인터폴이 미국에서도 찾고 이제 캐나다에서 찾고 하다가 결국에 한국에 왔다는 걸 확인한 거지.
아,
왜냐하면 그 CC, 그 지적장애인 CC의 여권을
여권.
아, 그 보였으니까.
갖고 있었으니 그 여권을 추적하다 보니 결국엔 한국이 종착점이 된 거야.
<gasps>
아,
그래서 한국 경찰이 체포해서 결국엔 송환시켰어.
그럼 아내는 그때 한 거네?
아.
그치?
와우, 너무 놀랍겠다.
이거 약간 한국 영화 중에 화차도 다른 사람 신분증 위조해가지고 자기가 그 사람인 척 살다가 사라진 그거 아니었나?
어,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그런 소재 아니었나? 이거 그것도 생각나네.
그 사람 사라졌고 이 사람은 쫓겨났고.
음. 아, 그렇네.
아, 알바니아로 다시 돌아갔구나. 근데 혼인 취소는 그럼 언제 인정받을 수 있는 거야?
음,
이게 혼인 취소가 쉽지가 않아.
네.
근데 우선 법적으로는 혼인 취소가 되려면 6가지 요건을 언급하고 있는데 우리가 뭐 특별히 알아야 될 거는 뭐 만 18세 미만의 결혼이라든가
음, 음,
음,
아니면 뭐 법정 대리인 부모님의 동의를 안 받고 결혼하거나 아니면 결혼한 상태로 또 결혼한 중혼이라든가 아니면 결혼 혼인 당시에 일방이 부부 생활을 계속할 수 없는 악질,
음, 음,
음,
기타 중대한 사유가 있음을 알지 못했거나
음,
음,
그리고 이번 사건 같은 사기 또는 강박으로 혼인했을 때야.
음,
음. 그러면 이거는 혼인 취소가 되는 거야? 이거?
이건 혼인 취소가 될 수 있지.
음.
오, 그럼 혼인 취소, 혼인 무효는 다른 건가?
혼인 무효와 취소는 또 달라.
아, 아니, 뭐, <laughs> 와, 진짜 어렵다.
법률 용어가 이렇지.
이게 무효와 취소가
<laughs>
음.
어차피 똑같이 무효 같은 거 아닌가?
똑같은 거 아니야? 어,
취소하면 무효되는 거 아니야?
없던 거 되는 거 아닌가? 맞아.
어, 어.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음.
그런데
맞아.
무효는 또 뭐야?
우리 1학년 때 배우는 거잖아. 제일 먼저 배우는 거야 이게.
맞아. 법대 1학년 때
그래?
법대 1학년 때
배우는.
어.
무효와 취소를 제일 먼저 배우거든.
맞아.
무효는 뭐야? 혼인 무효?
무효는 아예 말 그대로 아예 없었던 거야.
뭐야.
아예 무효.
아,
처음부터 없었던 게 되는 거지.
처음부터 없던 거.
그럼 이혼은 또 뭐야?
이혼은 앞으로 없는 게 되는 거지.
이혼 앞으로 없는 거. 혼인 취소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없는 거.
음.
그래? 혼인 취소랑 이혼 똑같은 거네?
아니지. 이혼은 그냥 혼인 관계가 있었는데 뭔가 어떤 이유로
없어지.
음.
갈라서는 거고, 혼인 취소는 이러한 법정 사유가 발생했을 때 그걸 소멸시키는 거야.
어.
맞아.
장래를 향하여 소멸시키는.
아, 그럼 무효잖아.
맞아. 어.
장래, 장래.
결국
지금까지 없잖아.
아.
정리하면은 이혼과 혼인 취소는 결국에는 혼인 관계가 종료된다는 것 같은데
응.
음.
혼인 취소는 혼인 전에 발생한 사유, 그리고 이혼은 혼인 중에 발생한 사유로 혼인 관계를 종료하는 거지.
음. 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조금 이해가 되네.
음.
어,
오. 근데 이 사람 우리나라에 이렇게 들어와서 국적 세탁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 귀화하는 게 되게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인력시장 같은 데 가도 막 땡땡 비자 구합니다 막 이렇게 써 있고 하는데
맞아. 음, 음,
맞아, 맞아.
귀화를 어떻게 한 거야?
맞아. 일단 우리나라 국적을 취득하는 게 되게 어려운 게 우리나라 국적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일단 5년 이상 거주해야 되고
음.
음,
그리고 나서 영주권을 갖고 있는 성인이어야 돼.
어.
어.
성인이어야 된다.
거기다가 대한민국에서 살 수 있는 기본 소양이 있어야 되고 품행이 단정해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가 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를 해치지 않는다는 요건이 갖춰야지
오,
아.
어,
귀화가 허가될 수 있어.
근데 여기서 나 궁금한 거 있는데
박영효? 뭐 이런 사람 누구야?
어.
품행단정이라는 게 그러면 외모를 본다는 거야?
품행.
못생기면 귀화가 안 되는 건가?
못생기면 안 된다는 건가?
근데 대부분 외모를 보진 않더라고.
아,
<laughs> 이 의미가 내가 궁금했어.
보통
그니까.
음.
품행이라고 하면은 범죄 경력 의미해. 그래서 품행 요건에 범죄 경력 조회서.
음.
그러니까 특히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 그 해당 국가에서 발행한 범죄 경력 조회서를 확인하더라고.
아. 아,
오.
어.
중요하겠다.
하긴 못생긴다고 떨어뜨리기에는 너무 좀 그렇잖아.
음. 그럼 우리나라엔 다 잘생긴 외국인만 있게?
국어
아, 그러니까.
능력도 가지고,
그건
어이가 없네.
저 이거 마음에 들어.
아니네.
국어
<laughs>
<laughs>
능력을
그건 아니.
어이없.
맞아, 국어 능력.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맞아.
저 국문과 나왔잖아요.
아,
음.
우리나라의 국어 능력을 못 갖춘, 특히 이제 제가 기사를 쓰고 댓글을 보면 기사를 안 읽고 댓글을
맞아,
아, 그런 사람 진짜
달았는지, 나 그래서
맞아, 맞아.
많아.
국어 능력 시험을 봐서 국적을 박탈해야 돼.
아, 방금.
아니, 국어를 못하면 <laughs> 박탈해야 돼.
아, 이거 추방되는 거야, 거기서? 아니면 외노자로 살게 되는 건가?
추방까지는 예. 뭐 영주권이라도 이렇게 영원히 사는 거야 뭐 허락하겠지만, 아니 국어를 못하니까 너무
아, 영주권.
어.
깝깝하다.
맞아. 그런 사람 많지.
심지어 영주권 가지려고 해도 기본 소양이 갖춰줘야 돼.
아, <gasps> 어렵다.
아, 굉장히
어.
음,
어렵네. 오. 아니 그리고 이 사람 어떻게 귀화한 거야?
그러니까 보통 일반 귀화 요건이 되게 어려워. 다 그 내가 말한 요건들 다 갖추기 어렵기 때문에 보통 이제 간이귀화 그리고 특별귀화라는 요건이 따로 있는데 이 알바니아인 같은 경우에는 간이귀화 요건을 통해서 한국의 국적을 취득한 것 같아.
음. 아,
간이 귀화가
어.
간이귀화.
뭐야?
이 간이귀화 요건에 대해서는 대한민국의 주소 기간이 5년 미만이어도 그 배우자와 혼인한 상태로 대한민국에 2년 이상 계속해서 주소가 있은 자는 국적을
음, 결혼
아, 그러니까 한국 사람과 결혼을
취득할 수 있거든.
해서,
해서 이제 국적을 취득한 경우구나.
그렇지, 2년 이상 살면은 국적을 취득할 수 있어.
아, 음.
근데 혼인 관련해서는 진짜 한동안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던 사례가 있잖아.
그치.
그 전청조 사태 있었는데, 예.
아, 맞아. 비슷한, 맞아. 이거랑 되게 비슷하면서도
음,
어떻게 됐는지.
한때 엄청 떠들썩했던.
음. 전청조 사건은 일단 혼인이 성립되지가 않아. 왜냐면 그치, 여자랑 여자가
그렇지. 어, 맞아.
아, 성별 때문에.
결혼하는 거거든.
동성이잖아.
그러니까 이혼의 문제도 혼인 취소 무효라고 볼 수 있겠지만 어차피 신청이 안 되거든.
음,
아,
맞아, 맞아.
혼인 접수가 되지.
아직까지.
혼인 신고 접수가 되지가 않아.
음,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사기인 건가?
그치. 사기라고 볼 수 있지. 그래서 액수가 지금 그 신문 기사를 좀 찾아봤더니 기사가 최근에 나오면 나올수록 사기 금액이 점점 커져.
액수가 엄청 크지 않았나? 음. 어, <laughs> 계속
오, 대단하네.
그래서 최근이 뭐 30억 이상인가 뭐 그런데
밝혀지는 거. <gasps> 와.
야,
결국 사기죄로 1심에서 징역 12년 선고받고 지금 2심 아마 진행하고 있을 거야.
음, 아, 항소를 해서 또,
대단하네.
항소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지.
아, 그렇구나.
음.
야, 오늘 진짜 거짓말에 대한 이야기들 너무 많이 봤는데, 아, 전청조 같은 경우는 그러면 자기가 이제 파라다이스 그룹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니까 인지를 위해서 이렇게 인지 청구해소를 해야겠네.
음. 아, 진짜. 아, 인지청구해서 해야지. 제가 당신의 근데 또 자기가 아들이라고 주장을 했으니까 생물학적으로 여자인데 자기가
네. 네. 근데 아들이야.
음.
아들이라고 주장을 하니까 그건 뭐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무슨 소를 제기해야 돼요?
이거는 명예훼손을 해야 되지 않을까?
명예훼손이라고?
어. 갑자기
갑자기?
<laughs>
사기꾼이 내 자식이라고 하는 거야.
갑자기? 아, 그래 그분 입장에서는
내 명예가. 그분
그분 입장.
명예훼손인 건가?
입장에서는 어, 어,
근데 자기 입장에서는 나는 여잔데 저분의 아들이야.
근데
어,
그걸 인정받고 싶어.
이거 그 파라다이스 회장님이 예전에도 그 누구지 낸시랭 전 남편 그분도 자기가 파라다이스 회장 아들이라고 그때 옥중 편지
네. 네. 아, 굉장히 시달리네.
어.
썼잖아.
오.
그 그룹이 약간 법률 자문을 받을 필요가 있지 않나
아,
음.
그런 생각이 들었어.
파라다이스 그룹에서 이제 법률 자문이 필요하거나 조언이 필요하시면 우리 선생님 이렇게 좋으신 분이 있습니다.
고장난뉴스 채널로 연락하시.
나더라고.
아, 또 이제 청조가 요즘에 또 KMBTI라고 해서 내가 요즘에 또 사주에 조금 빠졌거든.
그럼 또 뭐야?
근데 사주를 보다 보니까 <laughs> 사주에는 일주, 월주, 년주 막 이렇게 뭔가 분류가 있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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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그 중에 일주라는 게 자기 자신을 상징을 하는 거래. 근데 전청조가 임인일주인 거야.
그게 뭐야?
뭐 그게 뭔가 동물로 치면은 호랑이고, 그러니까
음,
오.
임이 그 물이야. 물의 기운을 타고났고 또 아래는 인이 호랑이 인자야. 그래서 호랑이를 상징하는 뭐 그런 건데 나도 임인일주거든.
아,
그래서 나도 관심 있게 봤는데 뭔가 그 임인일주 특징이 여자가 되게 언변이 능숙하대.
뛰어나고,
약간 말을 잘하고 유려한 말솜씨 뭐
아, 잘 되면
음.
그런 사람이라고.
변호사고 안 되면 사기꾼이구나.
아, 그런 건가? 근데 내가 전청조였으면 내가 30억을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오.
못했을 것 같은데.
오.
그래서 내가 이러고 있겠지?
열심히 지금은 이제 법률을 수호하는 변호사님으로.
노동으로 내가
그치. 또 의뢰인을 사기칠 수 없으니까.
<laughs>
음.
다음에는 그러면 지난번에 공포였고 이번에는
음.
거짓말.
거짓말이었는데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그러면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았어.
다음에 또 봅시다.
빠이빠이.
안녕.
안녕. <laughs>